네, 저는 한국재즈협회 청주지부를 운영하고 있는 박주현이라고 하고요. 어, 이제 색소포니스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 매칭 사업이라고 해서 어, 기업의 후원을 받아서 저희가 공연을 하고 있어요. 오늘 어, 이곳은 일상예술이라는 음, 곳이고요. 여기서 어, 유월부터 어, 연말까지 매월 세 번째 주에 항상 공연을 하고 있는데, 동네 예술 아트살롱이라는 프로그램인데 어, 지역에 있는 뮤지션들을 소개하고 또 같이 공연하고 같이 또 어, 공감하면서 뭐 지역에 있는 뮤지션들을 좀 시민들한테 좀 알리고 또 다양한 공연을 좀 해드리고 하는 이런 사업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뜻이 있으신 분들이 모여서 그런 활동을 하시는 거네요.
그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다, 어, 다 전문 예술인들이시고요. 어, 아무래도 경기권이나 이런 쪽보다는 문화예술을 접하고 아니면 또 공연을 하고 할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를 또 만들어주는 것이 또 저희들 역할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 어, 여기 또 대표님하고 같이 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을 하게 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었나요?
네. 여기 또 같이 저희 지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어, 좀 연주를 할 곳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 또 시민들이 다양한 또 수준 높은 음악 이런 것들을 다, 다시 경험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이런 공연들을 좀 많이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음, 한국재즈협회 청주지부라고 해서 재즈를 기반으로 하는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이번 공연은 재즈뿐이 아니고 또 재즈 밴드도 있고 대중음악도 있고 또 퓨전 국악 아니면 정통 국악 뭐 이렇게 다양한 이제 아티스트의 공연을 저희가 매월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많이 편식 없이 좀 접하셨으면 마음에 저희가 재즈에만 국한돼 있지는 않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아티스트잖아요.
네.
관심을 가졌던 거는 언제부터 가졌었나요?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청주가 연고고 여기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지역에서 사실상 음, 경기권, 서울 경기권만큼 이런 인프라가 많이 없다 보니 직접 만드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또 여기 또 일상예술 대표님도 또 미술에 대해서 또, 어, 큐레이터로 활동도 하시고, 그래서 또 그림과 또 작가 선생님들하고도 또 작업도 많이 하고, 또 다양하게 어, 여기저기 좀 지역의 예술인들과 함께 좀 콜라보하는 형태로 많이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활동을 하시면서 네. 특별한 경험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공연장에서 갑자기 악기가 고장나서 나가서 수리하고 <laughs> 들어온 적도 있고, 뭐 많은 그런 경험들은 워낙에 많은데, 공연들을 좀 기획을 해서 좀 다양한 지역의 뮤지션들이 같이 참여를 해서 이렇게 사업을 하고 공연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좀 특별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경험이 좀 많아졌으면 좋겠고, 어, 매년 좀 이런 활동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이고, 이런, 예, 기억이 되게 특별한 경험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앞으로도 이제 한국재즈협회 청주지부 뭐 재즈를 기반으로 하는 활동 많이 할 거고요. 또 그 외에도 다양한 사업과 뭐 다양한 이제 복합적인 뭐 이런 예술 활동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음, 앞으로 좀 지역의 예술인 분들과 함께 여러 가지 좀 재밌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 단체로 해서 봉사활동도 하고 계신가요?
봉사활동도 네, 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어쨌든 음악이 좋아서 하는 게 먼저니까요. 음악을 접하기 힘드신 분들이라든지 소외 지역 같은 곳도 예전부터 좀 나가서 공연도 많이 했었고, 예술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고집도 있지만 본인이 하고 싶은 음악에 대한 고집이지, 이런 연주 활동이라든지 어디서 장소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다양한 좀 경험과 또 그런 장소와 뭐 이런 어디만 있다면 무슨 본인의 예술 활동을 들려드리려고 하는 그런 본능이 있기 때문에, 네, 그런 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활동을 하고 싶어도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한 말씀 해주세요.
물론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취미로 음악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지만 저희는 이제 사실 직업으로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좀, 음, 다양한 레슨으로도 활동을 하지만 이런 연주 활동으로도 수익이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수익이 발생하려면 이제 티켓팅이라든지 뭐 이렇게 당연히 지불을 하고 <laughs> 공연을 보는 문화가 좀 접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그래서 저희도 취미 활동이자 직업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뭐 정당한 이제 보상이 주어지는 이제 문화가 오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함께 활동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뭐 지금처럼 저희 뭐 즐겁게 하는 거니까 계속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큰 욕심 없고, 어, 앞으로도, 어, 한국재즈협회 청주지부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요. 다양한 공연하고 또 일상예술, 예, 많이 관심을 가져주십시오.